짜증나. 여기 계속 그런데. 아쉽네.
아, 왔어, 엄마 왔어. 오늘 선생님 병원 갔어, 그래서? 아니, 안 나갔구나.
깨끗하게 청소 완료. <laughs> 첫 번째 자가격리 푸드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많이 흔들었나 보네요. 무려 2조각이나 넣어줬습니다. 또 한번 예쁘게 찍어볼게요. <laughs> 쓱. 커피를 얻었다. <laughs> 미미야, 네가 배달 왔어? <laughs> 애기가 배달 왔네. 이 집 맛집이네요. 특식도 많이 주고. 너무 심심해서 이 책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똑같은 책이어도 언제 읽냐에 따라서 감상이 달라지잖아요.
오늘의 집룩입니다. 계속 잠옷만 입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서 대충 허리띠는 하지 않고 이렇게만 입고 전 할 일을 해야겠어요. 마스크는 필수로 끼고 있고요. 이불 정리까지 다 해서 이제 일을 좀 해봐야겠어요. 밥이다. 오늘의 메뉴입니다. 들기름 막국수에다가 콜라에다가 요플레랑 후식까지. 완벽하죠? 읍시. 가까이서 들려드릴게요. 이거 광화문 미진인가? 거기 것 같아요. 집에 냉장고에 그거 있는 걸 제가 봤었거든요. 저녁입니다. 야, 짜장이네. <laughs> 너가 배달해준 거야? 의미가? 아닌 것 같은데. 대박. 제가 짜장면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더니 카톡으로. 아, 여기 인심 후하네요. 인간의 인심 후하다. 아이고. 먹어볼까요? 오늘 유부초밥이네? 오빠가 만들었어?
아.
<laughs> 엥. 불량이다. 숨기고 이렇게 먹을게요. 이야. 아저씨, 여기 계시면 안 돼요. 여기 계시면 안 된다니까요. 라라.
이렇게 얹어서 먹을게요. 한입 카슈. 맛있다. 입맛이 돌아왔나 봐요. 짭. 아래 게 처음 받아온 거고 3일이 지나서 위에 거가 방금 가족이 대신 가가지고 약을 타와준 거예요. 코막힘 증상이 심해져가지고 그거에 대한 약으로 새로 바꿔왔습니다. 이게 뭔지 아시나요? 제 추억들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거 포켓북을 샀어요. 이 안에다가 이렇게 두 칸이랑 또 이렇게 넓게 한 칸으로 사진을 넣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심심하니까 간만에 추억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할머니가 저한테 용돈 줄 때 썼던 봉투거든요. 할머니 글씨가 남아있어서 이것도 제 추억이에요. 제가 필름 카메라 찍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상상여행에 갔다 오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인화를 합니다. 제가 폴라로이드 찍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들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편지 받은 것들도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리를 하다가 포기를 했어요. 왜냐면 너무 많아서 저 조그만 사진첩에 안 들어가니까 그냥 다시 봉투에 넣겠습니다.
되지?
오늘 로제네?
응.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소세지. 엄마! 맛있는데? 뭐야? 이거 뭐야? 노랑 통닭이지, 엄마 이거?
어.
아싸구리. 오늘은 뭐지? 아, 미역국죽이구나. 아, 오늘은 아침에 하다 목이 엄청 아프네요. 그래서 미역국죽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인후통도 있고 그랬는데 약 먹은 지 3일째 되니까 기침은 아예 사라졌고 이제 인후통이랑 코막힘 정도만 있는데.
이브니아? 에브니아 건데요. 이거는 재작년에 마니또에서 대장님이 선물로 주신 건데 재작년이면 벌써 2년이 지났잖아요. 근데도 너무 그대로인 거예요. 망가지지 않고. 그래서 이번에 하나 더 샀어요. 이렇게 브라운 잔체크가 되어 있고 단추도 진짜 퀄리티 대박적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있어서 이거를 좀 펼쳐보자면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새로 산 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한번 찍어봤어요. 이제 언박싱을 할 거예요. 가방은 따로 언박싱하지 않고 나머지 두 개만 언박싱 보여드릴게요.
선배가 무슨 스트리밍 사이트예요?
왜? 정기 구독하고 싶어질까봐 겁나?
도착! 제가 뭐를 부탁했냐면 오빠한테 책 좀 갖다 달라고 했어요. 이거 2층에 안 쓰는 방에 넣어뒀던 건데 너무 할 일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강철의 연금술사 아세요? 제가 한동안 이거 진짜 꽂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마 21살 돼서 알바해가지고 이거 전권을 다 샀어요. 이만큼 보이나요? 저걸 다 읽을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만큼을 다 읽을 겁니다. 신다. 이 책은 기억이 안 나서 다시 읽어야겠어요. 아, 근데 이게 뭐였지? 약간 그다음에 이거. 이거는 법의학자 유성호 선생님이 쓰신 건데 재밌었어요. 근데 또 기억이 안 나. 근데 제가 요즘 드에러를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드에러를 보고 이거를 다시 읽으면 감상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다시 읽어보려고 이것도 갖다 달라고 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한 번쯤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소중한 사람을 읽고 나서 이 작가의 경우에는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의 그 남은 사람의 감정을 갈무리해가는 그런 감정을 쓴 건데 이것도 한 번쯤 읽어보세요. 추천합니다. 저는 요 책들과 그리고 요 많은 만화책들을 읽도록 할게요. 또 당분간 할 일이 생겼네요. 새로 산 잠옷의 핏입니다. 확실히 100 사이즈라서 크고 좋네요. 건조기에 돌렸는데 이거 진짜 이브니의 잠옷 좋은 게 건조기에 돌려도 줄어들지 않는다는 거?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쭈안 라카데나. 저도 드디어 메리제인을 샀어요. 귀엽지 않나요? 또 떨어졌다. 저 메리제인 사려고 진짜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요 장신구가 너무 화려해도 싫고, 그리고 이게 너무 얇아서 발가락 모양 다 튀어나오는 것도 싫고, 그리고 뭔가 그 느낌적인 느낌으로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을 다 거르다 보니까 드디어 아이고 이거를 사게 됐습니다. 어떤가요? 귀엽겠죠? 근데 양말을 아이보리를 신었으니까 같이 상의도 아이보리 맞춰서 한번 신어볼게요. 여러분 어떤가요? 만약 제가 코로나가 다 자가격리가 해제가 된다면 이렇게 너무 올렸다. <laughs> 약간 이렇게 신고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괜찮죠? 또 언박싱을 하나 더 해볼 건데 emis에서 모자를 하나 샀습니다. 짜잔! emis. 제가 저번에 배색 볼캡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브라운 색상의 원색 볼캡을 하나 샀습니다. 이쁘죠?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냐고요? 짠. 어떤가요, 모자? 잘 나오고 있나요? 놀러 나갔더라면 이렇게 입었겠죠? 이렇게 디어리스트에서 샀던 거랑 반팔티랑 아마도 이렇게 입고 놀러 나갔었겠죠? 이건 약간 옆에서 봐야지 삽니다.
아, 뭔가 디지몬들이 많이 쓰러졌어. 근데 어디서 멀리서 진화를 할 수 있는 이 이미지부터 뭔가 딱, 아, 진짜. 진짜, 아, 근데 천상지 이 노래 진짜 좋은데, 아, 왜 이게 같이 나와? 아! <laughs>
모자. 빵이고 오늘의 메뉴들입니다. 되게 다양한 빵들을 줬네요. 무슨 꽈배기 같은 거랑 약간 퀴나망? 그런 맘모스빵? 약간 먹방 그거 같다.
다 먹었습니다.
나 찹쌀죽이야 먹어.
오늘 찹쌀죽이요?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찹쌀죽. 찍어야겠다. <coughs> 저도 소원을 10일 동안 써볼 거예요. 소원을 정해서 10일 동안 쓰래요. 아, 10일인가? 아니다. 10개의 소원을, 10개의 소원을 100일 동안 쓰라고 했거든요. 저도 쓸게요. 아니 여러분, 제가 드에러 다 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리디북스에서 <coughs> 그 원작을 다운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웹툰을 다 읽을 거란 말이죠. 근데 웹툰은 15세네요? 15세인가? 전체 뭐냐 이거? 전체 열람가인가요, 여러분? 그래서 이 웹툰을 다 샀습니다. 전 이거 다 읽을 거예요. 아, 너무 재밌거든요, 진짜. 드라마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도 이거를 다 읽어야겠어요. 어차피 전 할 일이 없으니까요. 작화도 대박이라고 하던데 맞는 것 같아요.